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날씨에 어, 간만에 또 촬영을 하게 돼서 어, 좋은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 합니다. 예. 오늘의 그 주제는 참 그, 이 어떤 그 사회복지사가 있었는데 참 어렸을 때부터 참 자기 일기에 나는 앞으로 사회복지사가 되어서 어, 그 어려운 어떤 장애우들을 돌봐주겠다, 이러한 그 분이에요. 어, 사건 어, 당시에는 아마 서른 살 정도 됐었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어, 서른 살 정도. 근데 여하튼 그 어떤 그 복지센터에서 어, 이제 사, 사건이 발생했는데, 예, 이제 피해자가 상당히 좀 그, 이 몸이 안 좋은 어떤 장애우였어요. 음, 근데 어, 점심 식사 이제 하던 중에, 예, 김밥을 먹이고 그 다음에 그, 이 떡볶이를 한두 개씩 먹이는 과정에서 질식사하게 됐어요. 어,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음, 그런데 이제 이게 어, 사실 이 사건이 이제 처음에는 <clears throat> 처음에는 이제 사건이 발생했기 때문에 경찰이 오고 그 다음에 이제 조사가 이루어지겠죠. 근데 처음에는 이게 업무상 과실치사 이렇게 됐다가 나중에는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어, 언론 보도가 나고 또, 어, 어, 사회적 이슈가 되다 보니 이제 수사기관에서도 이제 부담을 느껴서, 어, 한참 후에, 어, 이제 장애인 복지법 위반 이제 이런 거, 어떤 장애우에 대해서 뭐 체포 감금을 하면서 뭐 정서적 학대 행위를 하였다 이렇게 돼버려요. 응? 체포하고 감금한다. 정서학대 행위. 거기다가 사람이 이 죽게 되었으니 이것은 업무상 과실치사가로 애초에 그 의율하려 했던 것이 뭐가 돼요? 학대 그 치사라는 형법상의 아주 중한 결과적 가중범이 돼버렸어요. 참 너무나 그 안타까운 이 사건이죠. 어찌 보면은 그 피해자 입장에서도 아, 사랑하는 자녀가 아, 아, 죽었으니 얼마나 안, 안타까운 일이고, 그 다음에 사회복지사 입장에서도 그 중고등학교 때부터 그 일기에 어, 자기는 사회복지사가 되어서 이 세상에 어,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겠다 이렇게 한 그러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결국은 그 당시에 이제 결혼식을 한, 한 달여 앞두고 기억에 어, 결국 구속되게 돼버렸어요. 아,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그 복지센터의 수많은 이제 그 복지사들 그리고 원장 등등이 다 이제 어, 그 조사를 받고 하게 됐는데, 최종적으로 이, 이 제가 말하고자 하는 이 사회복지사가 마지막으로 어, 떡볶이 이 한두 개를 어, 한두 개예요. 음, 먹인 상태에서, 물론 이제 김밥을 두 개 먹인 것은 이제 다른 분이 먹였고, 다, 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이 사회복지사가 아, 떡볶이를 먹이게 됐는데, 갑자기 그 이제 기도가 막혀서 어, 조금 있다가 이제 병원 옮겼으나 질식사하게 돼버린 사건이에요. 자, 우리가 형사 이 사건에 있어서는 어, 이, 이 죄와 아, 아, 형을 정하는 어, 그 형법이 있는데, 그 형법은 죄형법정주의에 의합니다. 죄형법정주의. 근데 이, 이 피해자가 너무 상황이 안 좋은 그러한 어떤 입장에 있어서 스스로 밥을 먹일 수가 없어요. 스스로 밥을 먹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 명의 복지사가 같이 이제 앉혀, 어, 앉히고, 그 다음에 복대를 어, 이렇게 채우고 식사를 이제 떠 먹여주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 그 먹는 과정에서도 이렇게 발버둥을 치죠. 이렇게 이렇게 치면서 얼마나 그, 어, 오랜 시간 동안 힘들었겠냐 이 생각도 들었지만, 형사 책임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결과, 결과와 행위인데, 행위 책임과 결과 책임인데, 행위에 비해서 그 결과가 너무 사망이란 결과에 이르러서 너무나 안 좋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것은 업무 행위 중에 일어난 주의무 위반의 점이 아니라 이것은 학대에 대한 미필적 고의가 있다. 확정적 고의가 아니라, 그러니까 갖다 붙이려면 얼마든지 갖다 붙이는 거죠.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어 있는 사건이고, 그 다음에 어떤 언론 보도가 다, 어, 되어 있고 하니까 이게 그쪽으로 팍 기울어져 버리는 거예요. 사, 상황이. 아, 그래서 참 안타깝다 이런 생각에 처음으로 이제 접견을 갔었는데 제가 눈물이 나더라고요. 제가 이 청재라는 장애우를 키우는, 삼십여 년 키우는, 그리고 장애우에 대한 커다란 어떤 인식을 가지고 있는 변호사예요. 아, 이런 상황에서 이제 반대쪽의 어떤 그 인권을 보호하는 그 입장에 섰기 때문에 그 사람들도 이제 저를 어떻게 수소문해서 알아내서 충분히 이걸 그, 이 가능하게 해주겠다라는 생각도 있었을 뿐더러 여러 가지 어떤 그, 어, 생각 속에, 어, 했을 겁니다. 근데, 어, 처음에는 이제 그 청재라는 존재를 알지는 못했을 수도 있지만, 그러나 여하튼 저는 이 건을 보면서, 야, 정치도 여야당이 있지만, 그리고 이 사건에 있어서의 피해자인 어떤 장애우, 또 나의 아들 자, 어, 청재 있지만 또 그를 가르치는, 가르치고 보호하려고 하는 이 사회복지사, 이런 쪽의 입장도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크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 몇천 쪽에 달하는 이 형사건 기록을 전부 검토를 해가지고 접견을, 어, 이 수십에 다니면서 하나하나 검토를 다 했어요. 아, 그리고 문서 송부 촉탁을 통해서 이 아이의 어떤 그 생활 기록부 그런 것들도 다 입수해 가지고 법원에다가, 법원에 다, 어, 내보냈습니다. 어, 상당히 어려운 어떤 입장에 있는 그런 내용들이 다 적혀 있어요. 어, 이 케어하기가 상당히 어렵다 라는 내용이었어요. 물론 이제 그 피해자는 한 이십 세 정도 됐습니다. 이십이 세인가. 참 피해자도 안타깝고 가해자도 안타까운 그런 건데, 이게 어떻게 이제 판결이 되냐면은, 이게 같이 이제 그 혼자 식사를 하게 할 수 없으니까 같이 식사를 이제 잡고, 어, 밥을 먹이, 먹이죠. 이게 뭐가 되냐면은 체포가 되고 감금이 되는 거예요. 체포와 감금이 된다. 어?
업무상의 필요성에 의해서 이루어진 일임에도 불구하고 어, 요런 게 체포 감금이 되고, 그리고 이제 이 아이에게 에, 정서적인 학대를 한 것이다. 정, 그게 장애인 복지법 위반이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건 우리들은 이제 뭐 주장했냐면은 정당행위다. 이건 정당행위다, 이건. 형법 이십 조의 어, 법령상, 업무상 이루어진 행위, 법령에 적당, 적합한 행위, 그 다음에 업무상 행위, 기타 사회상규에 반하지 않은 행위는 벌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 부분도 충분히 이게 주장을 했었는데, 예, 그 부분이 예, 쉽지 않았고, 어, 왜? 결과가 이렇게 되니까 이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어, 재판할 때 이제 그 많은 이제 그 사람들을 이제 동원을 하죠. 이게 피켓 들고 시위하고 요러게 되니까 사실 이제 에, 많은 부담을 느꼈다는 거죠. 자, 두 번째. 그러니까 이렇게 밥 먹이려고 하는 그 행위의 정당성이 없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안 된다라고 하지만 제 생각할 때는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부득이한 거예요. 부득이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건 충분히 감안돼야 한다라고 어, 생각을 하고, 지금도 그 마음에는 변함은 없습니다. 없고, 두 번째, 자, 거기까지만 가면은 이제 별 문제는 없죠. 근데 이제 이 사망, 사망이라는 결과에 대해서 이제 업무상 과실치사다, 이렇게 에, 에, 주장이 되었는데, 혹은 사실상 무죄다, 이것은. 응? 근데 학대라는 그 학자를 붙이고 치사의 결과에 이르는 부분, 그것은 이제 그 부분이 이제 또 저희들이 주장했던 게 뭐냐면은, 아, 이건 그 이 검찰까지의 수사 결과는 복부를 때렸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어 이제 발버둥 치는 이제 그 어, 피해자에 대해서 복부를 때렸다. 그래가지고 증거로서는 영상물이 있어요. 근데 영상물에 대해서 저희들이 아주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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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로우로 하는 그, 어, 어, 영상물을 가지고 어, 슬로우 비디오로 저희들이 그 제출을 했습니다. 했을 때는 그건 백 퍼센트예요. 완전히 이게 발, 발버둥 치고 하는 그런 피해자에 대해서 또 일어서려고 하니까 안 치였던 거예요. 안 치였던 것인데, 안 치면 어때요? 안 치면서 어깨를 좀 약간 이제 그, 어, 만지고, 어, 배를 좀 터치를 하죠. 배를 터치하는 그, 그걸 가지고, 어, 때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때린, 때린 결과가 바로 사망이다 이거예요. 야, 이건 진짜 이 아이고죠, 아이고. 그건 아니다. 저는 그 굉장히 변론 활동을 완전히 거의 완벽하게 했다라고 생각, 생각을 했죠. 그래서 충분히 그것을 했는데, 예, 판결문상으로는 고등법원에서 안치, 그러니까 눌러 앉히는 방법으로 폭력을 썼다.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그것은 갖다 붙이는 결과에 불과한 것이고 그 말이 안 되는 그런, 그런 내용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하튼 그, 어, 어, 저희들은 최선을 다해서 이제 변론은 했습니다. 문서송부 촉탁에 의해서 이루어진 그 사정 변경된 그 내용에 대해서 충분히 검토를 하지 않았던 그런 그 판결에 대해서는, 어, 아쉬운 마음이 있고, 그 다음에 앞으로는 이런 판결은 좀 더 더, 어, 지양되어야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자, 저는 청재와 같은 장애우 편이겠죠. 원래는 당연히 이 사건에서도 그런 부분들을, 어, 십 분 이해를 합니다. 그러나 애초에 업무상 과실로 문제 삼았던 내용이 사회적인 어떤 그 편견, 그 다음에 어찌 보면은 그 언론 보도, 이러한 것들이 정말로 성실하게 살려고 했었던 한 사회복지사를 조금 크게 곤경에 빠뜨리게 하는 그런 내용인데, 그러한 내용들을 어찌 보면은 이, 이 수사기관이나 또 수사기관은 어쩔 수 없다 하더라도 법원에서는 어느 정도는 크게 배려를 했어야 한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는데, 법원에서도 그것을 크게 배려는 못하고 그냥 이제 검찰이나 피고인이나 다 이 정도 해라. 물론 검찰도 뭐 그 항소를 해서 훨씬 더 더 뭐, 어, 어, 과도한 형을 주장했지만 당신들도, 어, 이제 그 정도 하면 하고, 그 다음에 피고인도 그 내용을 충분히 이해는 하나, 이해는 하나 하고 마-, 마무리하면 안 되죠. 항소심에서 제가 맡은 사건은 항소심 사건이에요.
충분히 뭔가 변화가 있고, 자, 변화가 뭐였어요? 무소송부 촉탁을 통해서 생활기록부 해서 케어하기가 정말 어려운 장애였다. 그리고 부모의 심정이나 그거 전부 이해한다라고 제가 제가 청재와 관련된 어떤 제 어떤 언론 자료까지도 그 최후 변론에서, 그러니까 변호인의 최후 변론에서 말씀을 다 드렸었고, 또 재판 과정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또 학대 치사의 부분에 대해서는 어 아주 고급 어떤 그 영상 기술을 가지고 어 이건 때리, 복부를 세게 때린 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어? 검찰의 공소장에는 복부를 세게 때렸다 해서 그로 인하여 어, 사망하게 되었다라고 했는데 그거 아니다라는 걸 밝혀졌어요. 밝혀졌으면 이 부분은 어, 정말로 그 판결에 반영이 됐어야 했는데 그 부분이 그냥 검찰의 항소를 기각하는 그런 쪽으로 어, 적당히 마, 마무리 지었다는 거에 대해서는 저 자신은 이, 예, 그 변호사 생활하면서 어, 상당히 어, 그, 어, 깊이 생각이 들고 앞으로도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더 세심하게 더 어, 양쪽의 에, 내용들을 잘 판단해 주길 이제 에, 바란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이 상황에서도 이제 그 피해자 고인의 명복을 다시 빌면서, 그리고 피고인이 더 다시 어, 어, 아주 잘 그 이겨내고 어, 어, 살아가기를 바라면서 이 영상을 마칩니다. 예, 감사합니다.